안녕하십니까. 계산기 알려주는 남자, 한양대학교 전기공학과 19학번 성문창입니다. 텍사스 인더스트리사의 TI계산기 실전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타임라인 따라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정리된 내용을 휴대폰으로 대충 보여드리니 캡처해서 다시 동영상 안 볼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컨텐츠 이제 1번부터 5번까지는 이런 내용입니다. 먼저 계산 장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장소는 여기서 계산을 하실 수 있는데 calculator에 들어가서 document에서 이게 버전 1이랑 버전 2랑 좀 다른데 아무튼 두 번째 걸로 들어갑니다. My document. 그다음 여기서 뭐 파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원래 있던 걸 해도 되는데 원래 있던 걸 대충 들어가 보면, 아, 죄송합니다. 편집 먼저 이거 초기화하는 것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시작. 계산 장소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계산이 이 초기 화면에서 calculate가 아니라 document에서 My document에서 할 건데 일단은 My document 하나도 없는 상태니까 New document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add calculator. 그다음 뭐 대충 아무거나 한 다음에 나가요. 나간 다음에 이제 unsaved, 이게 그거죠? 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작은 팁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작은 팁은 첫 번째는 나누기는 컨트롤 나누기로 쓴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2분의 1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나중에 실수하고 그럴 수 있어요. 여기서 뭐 덧셈 나오고 곱셈 나오고 하면은 가시성도 떨어지니까 여기서는 컨트롤 나누기 눌러서 틀을 만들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컨트롤 7번이랑 컨트롤 1번을 사용하는 겁니다. 계산 예를 들어서 엄청 이렇게 길다고 할 때 여기서 컨트롤 7번 누르면 맨 앞으로 가고 컨트롤 1번 누르면 맨 뒤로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서 위에 버튼을 누르면 드래그를 시킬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이 상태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그 시킨 상태에서 컴퓨터처럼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여기 와서 컨트롤 V 누르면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Z를 누르면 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작은 팁 중에서 맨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할 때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3 아래에 있는 이 괄호 마이너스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류가 안 납니다. 그래서 맨 앞에 있는 마이너스 할 때는 이 빼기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뭐였지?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 세팅은 먼저 홈에 들어가서 여기 document에서 세팅, 그 다음에 document setting 두 가지를 바꿔야 되는데 앵글을 여기서 라디안으로 처음에 돼 있을 텐데 디폴트가 이거를 degree로 바꾸고 여기 real and complex를 polar로 바꿉니다. 이거를 바꾸는 이유는 나중에 phasor를 할 때 이 각도를 라디안으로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degree로 바꾸는 거고 복소수 계산을 할 때 polar로 안 해놓으면은 phasor가 안 떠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떠요. 막 지수 형태로 뜨니까 이렇게 설정을 한 겁니다. 그 다음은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은 회로이론 중간고사 내용이죠. 2-1에서 그거는 메뉴 3, 7, 1을 누른 다음에 변수 개수를 뭐 3개 이렇게 한 다음에 탭 눌러서 XYZ 만들고 엔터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예제 문제는 이따가 마지막에 phasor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phasor. Phasor는 아까 그 세팅인 상태에서 이 delete 아래에 있는 책 모양을 누릅니다. 책을 누른 다음에 여기 4번 들어가서 이 phasor 모양을 들어간 다음에 아까 degree였으니까 이 상태로 넣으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게 반드시 이 30 phasor 60이면은 이걸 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오류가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설지 답안을 쓸 땐 여기 꼭 도 표시를 하시고 삼각함수를 쓸 거면은 얘가 지금 degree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라디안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계산을 따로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먼저 그럼 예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푼 건데 이게 딱 그거죠. Phasor로 처음에 node analysis 하는 건데 계산은 다들 할 줄 아니까 이만큼 미리 해뒀다고 치고 이거를 제가 계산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
지금 방정식이 두 개 있는데 구하라는 게 y인 거잖아요. 그럼 먼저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메뉴 371, 그다음 미지수 두 개. 근데 맨 앞에다가 c를 넣어야 돼요. 이걸 왜 넣는 거냐면 그냥 solve가 아니라 complex solve여서 복소수 범위를 solve할 때는 앞에 c를 넣어야 됩니다. 그럼 컨트롤 7, 그다음 c. 다시 돌아가서 아까 했던 방정식을 하면 되는데 지금 분수꼴이 4개, 분수꼴 2개 있으니까 저는 이걸 먼저 만들고 갑니다. 그럼 이 상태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x 마이너스 phasor니까 괄호를 먼저 시작하고 12 phasor 30 2 1 마이너스가 맨 앞에 있으니까 이걸로 y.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분수가 아니라 소수 계산으로 나오죠. 그럼 y가 답인데 1.12 phasor 75도. 답을 살펴보면 답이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는 이제 라플라스랑 부분분수를 이 계산기로 쓰는 건데 사실 부분분수 전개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라플라스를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말고 너네 손으로 해라 라고 하면은 부분분수 계산이 된 게 그 증거가 될 수 있으니까 부분분수 프로그램도 다운받는 겁니다. 프로그램은 제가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건데 그걸 다운받은 상태에서 컴퓨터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산기도 이렇게 뜨죠? 뭐가 들어왔다. 알겠습니다. 그럼 홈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려면 my document. 그럼 제가 만약에 라플라스 변환을 할 거면 이 안에 들어가서 하는 거고 부분분수 계산할 거면 이 안에 들어가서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뭐 이걸 둘 다 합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만 알려드리면 부분분수 먼저 들어가 볼게요. PFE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 페이지를 넘길 때는 컨트롤 오른쪽, 컨트롤 오른쪽, 컨트롤 오른쪽, 컨트롤 오른쪽, 컨트롤 오른쪽인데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하고 계산을 해야 되니까 컨트롤 DOC, 그 다음에 calculate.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부분분수 전개니까 뭐 아무거나 쓰면 되겠죠. S 제곱 플러스 그냥 아예 컴플렉스가 나오도록 만들게요. 이거를 집어넣는 건데 어떻게 집어넣는 거냐면 원래는 expand라는 이 내장 함수가 있는데 걔가 복소수 범위를 다뤄주지가 않아서 이 프로그램을 설치한 건데 그러면은 PFE PFE 한 다음에 얘 계산을 넣어버리면 우리는 레벨 1이 아니라 레벨 2겠죠? 그럼 복소수 범위로 이렇게 인수 아니 뭐냐 부분분수 전개를 해줍니다. 얘가 하나고 얘 플러스 얘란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S 앞에 계수를 1로 맞춰야 되면 이렇게 옮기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0 라플라스를 하겠죠? 그럼 이제 라플라스 계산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라플라스 transform 들어가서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페이지를 넘긴 다음 마지막에 페이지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Calculate. 그러면 이제 라플라스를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뭐 예를 들어서 d제곱이라고 하면은 얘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라플라스 변환이 됩니다. 그럼 이제 0 라플라스를 해야 되는데 0 라플라스는 i 한 다음에 네, 이렇게 나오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 마지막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이 화면을 캡처하시면 됩니다. 네, 다들 화이팅!